아, 어제보다 좀 낫긴 나은데 어제는 그 계단이 엄청 많은 데를 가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저지 체력이다 보니까 조금 걸으니까 바로 숨이 차네요. 길이 막혔나? 잠시만, 이쪽 길이 맞나요? 여기 밑인가? 아, 여기 여기 길이 맞는 거야. 한 바퀴 지금 경원고등학교라고 있는데 거기 한 바퀴 쭉 뺑 돌아가지고 와룡산 타는 코스거든요. 일단 오늘 이 코스로 한번 가보고 내일은 골프장 옆에 또 등산 그 입구가 있어가지고 내일은 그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그래서 좀 오기 좀 그랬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틀 차인데 비가 온다고 포기해버리면, 포기는 아니고 비가 온다고 패스해버리면 아, 의지가 또 박약해질까봐 한번 와봤습니다. 가면서 뭐 동물이나 이런 것들 있으면 또 한번 찍어보고 싶네요. 오늘 와이프한테 등산 간다고 하니까 그냥 텀블러를 좀 씻어줬습니다. 물 한 모금 할 수 있게. 아, 어저께도 산 올 때 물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아, 목말라 죽을 뻔했어요. 내려가는 동안에도. 그래서 내려오는 길 한시인데 어, 수돗물 마실까 하다가 꾹 참고 왔죠. 물 한 모금 해볼게요. 네. 네, 여러분들, 자, 어느 정도 이제 산 도입부에 초입부 온 것 같죠? 아, 이제 좀 그래도 보입니다. 나무들이 무성하게. 아, 이 저지 체력 벌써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숨 헐떡헐떡 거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 체력이 그동안 얼마나 없었던 거니. 아, 이 저지 체력도 이제 하, 나중에는 이 와룡산쯤은 거뜬하게 탈 수 있도록 체력 보강이 되겠죠. 하, 그때까지 여러분들도 잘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영상 찍는 거 초짜지만 최대한 노력해가지고 좀 더 나은 퀄리티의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파이팅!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 출발한 지 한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이정표가 보입니다. 성명교회, 경원고, 선원공원. 여기 잠깐 앉아 쉬는 곳도 있고요. 약간 신체 단련실 그런 느낌이네요. 아, 지금 여기 갈림길이라서 어, 처음 오는 길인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될지. 아, 이거 일단 왔던 길은 여기거든요. 일로 가면 성명교회 나오고, 일로 가면 선원공원. 아, 위로 올라가야 될까요? 일로 가야 될까요? 아, 뭔가 발걸음이 <laughs> 오르막길보단 내리막길 선호하는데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길 따라서 계속 가고 있는데 이게 뭐 정상으로 가는 정상적인 길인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오늘 꼭 정산에서의 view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아까 그 오르막길로 갔어야 되나? <laughs> 근데 여기 왼쪽에 살짝, 아, 뭐 좀 야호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은데 이쪽 길 가다 보면 뭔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예감은 듭니다. 요번에 올바른 길로 가야 다음번에도 또 올바른 길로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진짜 산의 정기라는 게 무시 못하는 게 숨만 쉬어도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여러분들은 등산 좋아하시나요? 매일매일 등산하신 분들 꽤 많죠? 매일매일 등산하시는 분들 모두 파이팅하고, 어, 사고 안 나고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어, 지금 또 여기 막다른 길에 봉착했는데요. 어? 어? 여기 왔던 코스 아닌가 어저께? 아, 어제 여기서 일로 갔었으면 경고가 나오는구나. 아, 어제 왔던 길인지 한번 내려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제 왔던 길이었습니다. 어제 왔던 길. 아, 여기로 가면 또 화장실 나오거든요. 아, 저기 밑에 화장실 보이죠?
아, 이거 저기 위로 올라가면 이제 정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나오는데, 아, 저기는 계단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laughs> 어저께도 피티에스디 심하게 오거든요. 어저께 힘들었던 거. 아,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왔던 길로, 제가 오늘 왔던 길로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등산이라는 게 뭐 매번 매번 소스가 나올 순 없지만 그래도 제가 꾸준하게 한번 업로드 해보려고 합니다. 일 일차, 이 일차 했고, 뭐 삼 일차, 나중에 삼십 회차, 뭐 삼백 일차까지 나올 수도 있겠죠. 아, 그래서 꾸준히 해보면 또 그만큼 체력도 늘어나고 또 건강해지고 그런 이제 일석이조 효과가 있, 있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시면서 등산 미뤄왔다면 당장 출발해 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아, 물론 등산 외에도 다른 영상들 많이 올릴 거기 때문에 아, 기대된다거나 궁금하신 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모두 굿바 굿바.